안녕하십니까, 노공명입니다. 오늘은 한번 보물찾기! 든든든 든든든 든든든. 자, 보물찾기입니다. 나이스! 우주모드 나왔습니다. 우주모드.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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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우주모드가 아닌 보물찾기, 보물찾기. 네, 보물찾기 중에서 요게 안 좋은 보물이고요. 이게 좋은 블럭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캐시, 캐실 수가 없어요. 이게 보너스가 안 좋은 블럭이라서. 아, 잠깐만요. 됐다. 자, 곡괭이. 곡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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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아, 왜 라이터를 챙기지? 바보 같은 녀석 아니. 이디오. 됐다, 갑시다! 든든든든, 든든든. 영무빙을 쓰고 싶다. 영무빙을 배우고 싶다. 하지만 영무빙이 도자키도 바꿔야 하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간, 아, 이건 왜 뚫려있지? 뭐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왠지 저런 화로에 좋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디라디 디라디라디라. <gasps> 안돼! 이거 안 좋은 블럭이잖아. 안돼. 아, 노공명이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지? 네, 요 블럭은 제거해주세요. 보기 싫으니까. 아이씨. 아, 보기 싫어. 여기 안에 뭐 있나? 이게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설치한 게 아니라 제가 맵을 깔았어요. 제 친구가 깔아줬어요. 절대 주진표는 아닙니다. 아, 어딨지? 아, 점프가 안 돼. 씨, 점프가 왜 안 돼? 아, 도티님 스킨으로 바꿔봤어요. 아씨. 이런 곳에 있나? 아니야, 이런 곳엔 있을래요. 대장간에 가봅시다. 대장간 곳에 이렇게 악어님 같은 님들을 보시면 대장간 같은 곳에서는 보물을 찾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지티에이 없네. 없어.
넌 뭐 파니? 아, 너무 에메랄드가 얼마나 소중한 건데. 그다지 소중한 건 아닙니다. 아이, 왜. 아, 저기 가봐야지. 설마 용암 속에 있는 건 아니겠? 참, 용암 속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황금 사과를 미리, 챙, 미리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습니다. 이게 운이 좋으면 빨리 발견될 수도 있거든요. 운이 안 좋으면 빨리 발견될 수 없다는 점. 에휴, 이거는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을 것 같아. 설마 있는 건 아니겠지. 빅토리아, 앙토리아, 앙테리아, 팍테리아. 아니, 이건 그 전설의. 와, 쫀다. 내가 이렇게 빨리 이거를 찾아내니까 와, 좋았습니다. 자, 그럼 캐도록 하겠습니다.
Uptown Funk 原本是由我们的火星的 Bruno Mars 和英国音乐制作人。
아, 노래 좋다. 인터넷에서 사는 거예요. 야, 주, 비켜. 여기 분명 있을 거야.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어딨어? 다이아몬드. 아, 설마 모서리에 모서리에 박아놓은 걸 수도 있어요.
Uptown Funk 原本是我们的火星的Bruno Mars 和 英国音乐制作人合演的， 原曲真的可谓是浪味十足 啊。
네, 다이아몬드 찾았으니까 부금은 끄겠습니다. 부금 뭔 개똥. 자, 빨리 다이아몬드를 찾아야 해. 빨리, 빨리 저기 있나? 빨리 모서리 같은 곳에 있다고 네이버에 쳐져 있습니다. 어. 이걸 발견하기 전. 네, 인터넷에서 이걸 보면 이, 이런 곳에 뭐 다이아몬드가 있대요. 있다는 소리는 쓴 엉터리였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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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과연 진짜 쓴 엉터리인가요? 쓴 엉터리네. 가자, 가자, 가자. 찾으러 가자. 없다. 가자, 가자. 찾으러 가자. 이런 곳에 있나?
수, 수영하란 말이야, 수영. 그래, 이렇게. 아이씨, 도티님이 수영을 못해요, 하고. 아, 이런 곳에도 없는 듯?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나? 아, 제발 있어라. 아, 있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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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없어. 아, 왜 없는 거야? 아, 없을 수도 있을 수도 있지. 아, 게임 모드를 하면서 찾아다닐게요. 아, 뻥이에요. 아니, 보물이 어디 있단 거야? 보물찾기 하려면요, 보물이 잘 나타나야 되는데, 오늘따라 보물이 안 나와요. 보물이. 저거는, 크리에이티브 하자. 캐는 시간이 너무 느리다. 여긴 없는 듯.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설마 여기 있는 건. 아니, 이거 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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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진짜 설치, 진짜 깐 거예요. 제가 만든 맵이 아니라. 어쨌든 간에 캐서 다이아가빠 만들까요? 콜콜콜콜콜 코로코로콜. 다이아가빠 만들기 스킬! 빨리. 여기 있나? 저기요, 아저씨. 작업대 좀 빌려도 되나요? 에헴, 그래, 빌려봐. 더. 네, 빌릴게요. 단토리 형 목소리 같던 내 기분 탓인가? 아, 아니야. 제가 는순 엉터리. 재료가 부족하네.
귀뚜라미, 귀. 또 귀뚜, 귀뚜, 귀뚜라미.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도티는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 한다. 아, 근데 보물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어디 있지? 이게 설마 끝은 아니겠지? 설마 지붕 위에. 지붕 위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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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여기 설치를 해줍니다. 올라가요. 자, 여기에 보물이 있어요. 어, 저기 뭔가 이상한 게 있네. 자, 슈퍼. 잠깐만요. 점프맵 컨트롤. 아야. 이거는 안 되나봐요. 아니, 이게, 아, 이거 하나 부숴야겠네. 그리고 컨트롤. 차차. 빨리 부숴. 빨리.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이걸로 부시면 됐었는데.
나중에 빨래 널으래.
자, 캐겠습니다. 오, 이건 그 전설의 다이아몬드 빅토리. 아, 나 이제 완전히 다이아몬드 시, 신됐어. 이거 봐. 구독과 푸시 꾹꾹 눌러주세요. 어, 나이스. 아, 갑바 맞출까? 뭐 맞출까? 아니, 이거 완전히 부자 됐잖아. 크리에이티브도 부자지만 크리에이티브 쓰는 건 재미가 없어요. 황금사나 하나, 사, 황, 황금사나라고? 황금사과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자. 두구. 두구, 두구, 됐다. 됐다. 호이, 호이, 됐다! 나 이제 다이아의 신의 T I M E G C T 일. 됐다. 아니, 이제 다이아몬드가 없, 잠깐만요. 제, 네이버에 가서 블로그에 가서 불러볼까요? 잠깐만요. 불러볼게요. 님들아, 없다고 안 해요. 쳐봤어요, 제가. 한번 보, 보실래요? 여기까지 끝!